아이의 영어 리딩을 집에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이 실패하게 되는 요인은, 안녕하세요. 퍼플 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여러분, 영어책을 읽을 때 우리 아이가 읽을 수 있는 레벨보다 조금 어려운 책을 읽어야 아이의 리딩 레벨이 오른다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아이가 삼, 사 점대, 미국의 삼, 사 학년의 레벨 정도의 이상으로 읽을 때 이 레벨 이상에서는 만약에 우리 아이가 뭐 렉사일 삼, 사백 정도 되면 뭐 오, 육백을 읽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아이가 에스알 삼, 사 점대가 나오면 이 점수에서 실제로 우리 아이가 사 점대, 오 점대 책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읽히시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읽는 친구들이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정독 습관을 잡지 못하고 그냥 거기서 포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이유는 학생들이 삼 점 오 이상, 사 점 오까지 이 정도 돼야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해하지 못하고 아이가 막 높은 책을 읽어가다 보면 대충 감으로 스토리만 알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북퀴즈를 풀다 보면 어, 이런 문제가 나오겠구나, 이런 구문은 항상 퀴즈에 나오니까 기억해야지 하면서 퀴즈에 나오는 부분만 열심히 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북퀴즈를 본다고 해서 반드시 정독 습관이 잡히는 게 아니라는 것은, 아이가 한 렉사일 오백에서 육백 그리고 에스알 점수로 한 사 점 오 이상이 되면 이 레벨부터는 정말 정독을 잡아서 읽는지를 타이트하게 관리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대부분의 퍼플 아카데미 학생들이 여기에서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국내 다른 기관에 다니는 친구들도 이 정도 레벨에서 정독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다독에서 높은 레벨만 읽다가 멈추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퍼플 아카데미에서는 이런 점을 좀 감안해서 아이마다 단계에 맞는 단계책과 복습책, 내 단계보다 조금 쉬운 책, 그리고 내 단계보다 좀 어려운 미션책 구간을 정해서 세 단계로 추천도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마다 경향이 다르죠. 백 명의 아이가 있고 천 명의 아이가 있으면 모든 아이가 같은 건 아닙니다. 어떤 친구는 좀 어려운 걸 던져줘서 도전하게 좀 머리를 쥐어짜놓고 내가 이걸 알았다는 성취감을 느끼게 읽혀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계속 꼭꼭 다져서 예, 복습책을 많이 읽어서 자기의 레벨을 탄탄히 한 다음에 올라가는 친구도 있습니다. 학생마다 이렇게 개인별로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의 이 책의 추천 레벨은 집에서 그냥 어머니가 보고 아, 우리 아이는 이렇구나라고 판단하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퍼플 아카데미에서 빅데이터 추천 도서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이 처음에 이 점대부터 렉사일 한 영에서 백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읽어오는 경향을 계속 분석을 합니다. 한 달 읽고 두 달 읽고 세 달 읽으면 분석을 하면서 이 친구의 성향을 가늠하게 되는 거죠. 한 달에 만약에 삼십 권을 한다고 하면 열 권, 열 권, 열 권을 읽는 게 아니고 어느 친구는 복습책을 열다섯 권을 읽고 단계책을 열 권, 미션책을 다섯 권을 읽게 되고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미션책을 열다섯 권을 읽고 단계책을 열 권을 읽고 복습책을 다섯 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마다 성향이 다르고 올라가는 속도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추천 도서가 무조건 쉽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이 아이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판가름하는 요소 중에 정답률도 있고요. 그리고 아이의 책을 읽는 속도도 있습니다. 그것도 이 아이의 단계마다 많은 차이가 있죠. 그래서 보통 아이의 영어 리딩을 집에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이 실패하게 되는 요인은 대부분 어려운 책을 많이 주는 겁니다. 특히 이제 어떤 이야기들이 있냐면요. 아이가 한 사 점 오 이상, 오 점 영 이상이 나왔을 때, 렉사일만 본다고 하면 오백, 육백이 나왔을 때 여기보다 더 높은 책, 높은 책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도서라는 건 국내 출판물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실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오 학년 사이의 문해력으로 전공서적을 읽지 않는 이상은 거의 일반 출판물들은 거기에 맞춰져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사만여 권의 연구 도서를 소장하고 계속 분석해 보면 미국 청소년이 읽고 뭐 대학생이 읽는 노블류라고 하더라도 대부분 이 레벨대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아이가 육 점 영이고 칠 점 영이고 렉사일이 천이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천을 읽는 게 아니라 오백에서 칠백 이상을 읽어가면서 계속 내용을 파악하고 과정을 이해하는 이런 책으로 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어려운 책만 읽어야 영어 리딩에 오른다라는 거는 사실 맞지 않는 예, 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어려운 책을 읽는 것보다는 우리 아이의 레벨에, 성향에 맞게 영어 책을 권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